접영 웨이브 들어가는 동작 오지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와우, 안 들어가는 거 인정? 인정? 어, 인정? 안 들어가지죠? 예. 왜 그러냐면은 상체 중심이 위로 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세가 나온다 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. 접영 웨이브를 길게 타고 싶다. 그러면 나오고 나서 등을 말아주는 센스. 인정? 어, 인정? 동의보감? 예. 어쨌든 자, 뭐 동의보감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, 자, 일단 무게중심의 원리를 이해해야 되는데요. 어깨 각도가 조절이 가능해요. 어깨 각도를 많이 내리면 깊숙이 들어가요. 뭐 이렇게 해서 깊숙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요. 어깨 각도를 조절하는 건데 귀 밑으로 놓으면은 그냥 뭐 평타예요. 평타. 뭐 짧게 들어가는 거죠. 예. 하지만 이 정도 돼도 길게 탈 수 있어요. 제가 어깨를 항상 귀 밑에다 놓거든요. 예. 접영 길게 탈 때는. 뭐 더 길게 탈 수도 있죠. 이 어깨, 어깨 각도에 따라서 들어가는 깊이가 달라요. 처음에 바닥 짚기 할 때 어깨 각도 내리시고 그대로 상체를 말아주시면 되는데요. 중요한 거는 머리보다 어깨가 밑에 있어야 된다는 거, 들어갈 때. 자, 보실까요? 킥을 안 했죠? 그대로 허리만 숙이니까 쑥 들어가네요. 쑥. 뭐 유연성이랑 상관없어요. 예, 허리만 숙이면 됩니다. 이 물이, 물에 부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이, 우리 몸에도 부력이 있죠? 이게 막상 누르려고 하면 안 들어가져요. 또 어깨를 내리고 버티면 안 들어가져요. 어깨랑 머리가 같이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 잘 들어가지거든요. 이게 무게중심의 원리예요. 지상 동작 보실까요? 이거랑 똑같아요. 올라올 때도 머리가 먼저 올라오죠? 손이 먼저 올라오면 안 돼요. 자, 허리 숙이는 거 안녕하세요. 이 느낌이랑 비슷해요. 네. 비슷, 비슷해요. 네. 자, 잘못된 거. 어깨를 올리고 머리를 숙이면 안 들어가져요. 아주 간단해요. 예. 어깨를 먼저 내리고 그리고 다시 숙이시면 돼요. 예, 안녕하세요 하시면 돼요. 이제 머리를 올리고 어깨만 내리면 그것도 안 들어가져요. 왜냐면 머리가 들려있는 상태는 뭐, 뭐겠어요? 가슴이 들려있잖아요. 그래서 안 들어가지는 거죠. 같이 들어가야 돼요. 이게 지상 운동입니다. 지상, 지상 동작. 네. 반복해서 볼 거예요. 네. 이 지상 동작 연습을 하면은 효과가 얼마나 좋냐면요. 되게 좋아요. 네, 느낌이 똑같아요. 네. 그 느낌대로 하시면 돼요. 지상 동작 느낌대로 물속에서 하시면은 한, 한 뭐 오십 번 정도 연습해 보시고 하시면은 그나마 느낌이 좀 올 거예요.
무조건 막 숙이려고 하지 마시고 또 원리를 이해하시면 잘 들어간다. 자, 요약 한번 볼게요. 각도 조절 가능하고요. 예. 부력은 우리 몸을 띄우기 때문에 잘 안 눌러져요. 그렇기 때문에 지상 동작 연습을 하시는 거. 뭐 그림으로 볼게요. 들어갔어요. 나오면 됩니다. 예, 이렇게. 지금 뭐 그림 잘못 그렸는데 이 정도 이해하시면 돼요.